예, 여기 현장은 보일러 교체, 보일러 노후 및 누수로 인해 보일러 교체 중입니다. 분배기를 이렇게 교환했고요. 분배기를 일단 배관 청소, 바깥으로 배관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호스를 연결해 배관 청소 중입니다. 청소를 않고 그냥 설치를 하면 순환모다가 물이 새게 됩니다. 기존의 분배기, 기름용 분배기예요. 이렇게 많이 막혔어요. 쇳덩어리라 손 속에 스케일이 많이 꼈네요. 이렇게 해서 맑아질 때까지 순환시켜줍니다. 다음 방 연결해 열어보겠습니다. 사장님,
네.
밖에 녹물 나오는 것 좀 확인해 주세요.
네네. 예.
맑을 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예, 다음 방 열구 잠구, 열구 잠그고 배관 청소 순서입니다. 열구 잠구. 빨간 물 나와요?
네네.
응. 보일러가 지하가 있어요. 지하에 달려 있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일러 분배기 교체 및 보일러 노후로 교체 완료했습니다. 시운전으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